진짜 어디서도 안 알려주는 팁입니다, 이거. 그리고 어쨌든 여성분 입장에서는 성공한 남자를 당연히 만나고 싶잖아요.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성공한 사람일수록 이게 좁잖아요. 상위 1%, 뭐 3%, 1% 그만큼 그들끼리 어울리고 이게 그만큼 좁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소문이 진짜 빨라서 얘는 이런 애야. 이게 금방 이게 돼요. 오늘은 남자가 가볍게 생각하는 여자 top 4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로 어디서 어떻게 만났냐가 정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클럽, 라운지, 뭐 노는 자리, 어플 이런 데서 만났다. 그럼 솔직하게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세요. 그런 데서 만나서 문제가 되는 경우, 가볍게 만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. 그렇게 인식이 돼 있죠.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까요? 입장을 조금만 바꿔서 생각해봐도 가볍게 만나는 곳이다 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. 물론 가끔 정말 운이 좋아서 여기서 진지한 만남이 이루어질 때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. 근데 그만큼 희박하겠죠. 그리고 여기서 어쨌든 간에 만남을 이어갈 때 머릿속에 계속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. 내가 클럽에서 만났으니까, 어플에서 만났으니까, 그리고 그런 데서 만났는데 또 뭐 one night을 해. 그럼 당연히 가볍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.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이렇게 만나면서 진지한 만남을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인스타에 몸매 부각된 사진을 많이 올린다. 이거는 솔직히 여성분들도 올릴 때 본인도 알고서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렇게 올려서 어쨌든 남자들한테 뭔가 연락도 많이 오고 관심도 많이 받고 이런 것 자체를 좀 즐기는 여성들도 많더라고요. 보통 SNS 병이라고 말을 하죠. 근데 내가 이렇게 하면서 그냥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만나고 싶다 그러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, 내가 진짜 진지한 만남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한다? 그거는 저는 정말 괴리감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내가 진지한 만남을 하고 싶은 여자라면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하면서 자꾸 이상한 남자만 꼬여요. 이런 사람들이 진짜 꽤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상한 남자가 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남자들이 멀쩡한 여자한테는 사실 그렇게 하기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좀 그렇게 뭔가 공격의 타겟이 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사람들을 좀 이렇게 접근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, 이건 사실 요즘 너무 유명하죠. 호텔, 오마카세, 명품 사진을 인스타에 많이 올린다. 요즘은 그래도 좀 틀이 많이 깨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스타에서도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이게 예전에는 이게 너무 허영심들이 많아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막 호텔 자주 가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명품 잔뜩 올리고 하니까 솔직히 부럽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러움으로 인해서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해서 그런 것들에 미치게 되죠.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하면 내가 그렇게 고급스러운 여자가, 내가 좀 상위에 있는 여자가 되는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을 받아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요즘은 결혼하고 싶은 남자거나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싶은 남자 기준에서는 영순위로 불러지는 여자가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걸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여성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진심으로 너무 안타까워서 이걸 좀 다루게 됐고, 아, 내가 진지한 만남이 아니라 가벼운 만남을 하고 싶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보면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는 알면서도 그러는데 한번 다시 되새기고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다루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게 왜 문제가 되냐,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서 다루게 되는데, 보통 호텔이나 오마카세 이런 것들, 명품 뭐 선물 받는 거 이런 거를 올리게 되면 남자 입장에서, 아니 여자 입장에서도 어떻게 생각할까요? 얘가 직업이 그냥 평범한데 이런 것들을 잔뜩 가네? 그러면 아, 이거 다른 남자가 이렇게 해줬겠구나, 뭐 스폰서가 있겠구나, 아니면 나이 많은 남자를 이렇게 만나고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돌려서 생각하면 똑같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, 이거를 내가 당장에 이렇게 처해 있으면 이거 갖고 싶은 이것 때문에 머리에서 이걸 닫고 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말을 듣고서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, 그러니까 가벼운 만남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상관이 없다니까요. 근데 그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. 근데 이렇게 행동하면 절대로 그렇게 결혼을 할 수가 없다고 전 좀 확신합니다. 그렇게 된다고 해도 확률적으로 3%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진짜. 왜냐면 그들도 머리가 있잖아요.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을 어떻게 결혼까지 상상을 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뭐 오마카세를 먹거나 이런 거는 진짜 괜찮아요. 괜찮은데 만약에 여자끼리 갔다 그럼 꼭 여자끼리 간 거를 티를 냈으면 좋겠어요. 뭐 같이 사진을 찍은 걸 올린다든가, 아니면 태그에 태그가 보이게끔 같이 간 여자를 올린다거나, 이렇게 안 하면 인스타 팔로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아, 남자가 사주러 갔구나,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아, 이런 유형의 노는 여자구나, 가벼운 여자구나, 이런 인식을 가지게 됩니다, 실제로. 그러다 보니까 상처를 받지 마시고, 아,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, 이거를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호텔 간 거는 그냥 올리지 마세요. 이게 남자친구랑 간 것도 올리고 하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과 결혼을 못하게 되면 이 프레임은 평생 갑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다른 남자를 만나기가 어려워집니다. 이미 머리에 다 박혀 있거든요. 이거 진짜로 유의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호텔을 갔는데 누구랑 갔는지 태그가 안 돼 있어. 그러면 각자 알아서 상상을 맡기게 되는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무조건 마이너스니까, 솔직히 여성분들은 그냥 그 숙소 사진은 진짜 안 올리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충고해드리는 거예요, 이거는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얻어먹기만 하는 여자. 저는 일단 여자를 만날 때 1차, 2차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러면 1차, 2차 때까지 가서 하나도 계산하려는 신용조차 안 한다. 그리고 실제로 계산을 안 한다. 그러면 아무리 이쁘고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바로 사귀고 싶다는 생각이 사라집니다. 진짜 여러 번 있었거든요. 엄청 막 진짜 뭐 연예인보다도 이뻐요. 진짜 엄청 진짜 대박이에요. 그리고 뭔가 되게 정신도 멀쩡해 보이고, 그리고 외모적으로 너무 훌륭해. 근데 얻어먹기만 해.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이게 습관이거든요. 이 습관에 물들어 있는 사람은 남자들이 바로바로 캐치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지하게 만날 수 있다, 없다, 이렇게 딱 반으로 나눠지거든요. 진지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, 그러니까 결혼 상대로 만날 수 있는 여자, 가볍게만 만나는 여자, 이렇게 딱 나눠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도 당연히 이제 뭐 수입이 뭐 그렇게 막 좋지 않을 수 있죠. 그렇지만 내가 진짜 이 남자와 정말로 잘해보고 싶다, 그러면 무조건 1차 때 계산을 하세요. 2차 때 하는 것보다는 1차 때 계산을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. 그리고 그냥 계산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1차는 제가 사드리고 싶어요, 이렇게 말하면 남자는 무조건 감동 먹어요. <laughs> 왜냐면 요즘 정말 세상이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정말 이것도 너무 감사한 그런 이상한 세상이 됐습니다. 그리고 좀 궁금하네요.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싫어요가 얼마나 눌릴지, 그리고 악플이 얼마나 달릴지 진짜 좀 궁금합니다. 그게 곧 우리나라의 실태가 숫자로 증명이 되는 거다 보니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. 그리고 남자가 여자를 만날 때 이제 다 사겠다 그런 마인드면 사실 크게 상관없는 것 같은데, 사실은 좀 또 이런 남자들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문화가 좀 이렇게 된 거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그냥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거랑 좀 알았으면 좋겠는 거, 내가 가벼운 만남만 하고 싶다면 정말 상관이 없다. 근데 내가 진지한 만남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 내용은 꼭 머리에 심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요즘 세상이 너무 이상하게 흘러가가지고, 여기 멀리까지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1차 계산할게요, 이렇게 하는 여자가 보이게 되면, 이거를 많이 이제 좀 아픔을 겪은 남자일수록 이 여자 뭐지? 더 뭔가 알고 싶다, 결혼감인가? 이런 생각을 진짜 하게 됩니다. 그렇다 보니 가벼운 여자로 보이기 싫다면 이 네 가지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, 내가 가벼운 여자로 보이고 싶지 않고 되게 진중하고 결혼하고 싶은 여자로 보이고 싶다면 정말로 꼭 유의를 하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슬프게도 이런 프레임이 씌이잖아요. 이렇게 얻어먹기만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남자들 사이에서 이 남자끼리의 소문이 진짜 쫙 퍼집니다. 그래서 얘는 이런 애야, 이게 진짜 빠르게 소문이 나요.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결혼하게 될 수도 있는 남자 만나게 되더라도 그 소문으로 인해서, 그 말로 인해서 이 남자를 놓치게 될 확률까지도 생기게 되는 거예요. 이거 무시하시면 안 돼요, 진짜. 세상이 진짜 좁습니다. 그래서 나는 20대니까 아직 뭐 이렇게 뭐 한참 놀아야지, 그 놀고 다니는 게 <laughs> 엮이는 사람이 많아지잖아요. 그만큼 <laughs> 내가 결혼하고 싶을 때 발목을 잡힐 확률 또한 높아진다는 것도 정말로 꼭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진짜 인스타가 발달이 많이 되고 마팔이라는 게 또 많아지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20대인 나는 지금 놀고 30대 때 조신하게 결혼을 해야지, 이런 분들이 적지 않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분들 진짜로 소문 빨라서 금방 다 납니다. 진짜예요. 남자들 사이에서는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조심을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. 진짜 어디서도 안 알려주는 팁입니다, 이거. 그리고 어쨌든 여성분 입장에서는 성공한 남자를 당연히 만나고 싶잖아요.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성공한 사람일수록 이게 좁잖아요. 상위 1%, 뭐 3%, 1% 이런 사람들은 그만큼 그들끼리 어울리고 이게 그만큼 좁잖아요. 그러니까 소문이 진짜 빨라서 얘는 이런 애야, 이게 금방 이게 돼요. 그래서 진짜 내가 나중에라도 결혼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정말 조신하게 이런 데 눈에 안 띄고 사시는 거를 정말 진심으로 좀 추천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런 내용을 굳이 다룰 필요가 없는데 다루는 이유는 진짜로 이런 피해들을 좀 안 겪으셨으면 좋겠어서 다루게 되는 거니까요. 악플이 아닌 선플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이성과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지실 겁니다.